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건입니다. 이번에 세종대학교에서 이렇게 수험생 여러분들께 응원 메시지를 남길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laughs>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준비하는 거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남은 시간 더 잘 준비해서 꼭 시험에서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들 공부하느라 수고가 많습니다. 지금 참고 투자한 시간이 나중에는 좋은 결과로 나올 것을 굳게 믿습니다. 저와 세종대학교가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파이팅!
세종대학교 지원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세종대학교 입학처장을 맡고 있는 이동일입니다. 이제 마지막 힘을 다해서 수능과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마지막까지 많은 노력을 기울이셔서 지원 성과에 좋은 결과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와 함께 새로운 세상을 개척해 나가길 기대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정말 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공부한 것, 배우는 것들이 대학이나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정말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끊임없이 열심히 해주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제가 경험해 보니까 정말 밥 먹는 시간 빼고는 눈 떠 있는 시간은 다 공부한다는 각오로 공부한다면 정말 많은 시간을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힘내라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능 시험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은 새로운 것을 공부한다기보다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하여 그리고 건강에 가장 유념해야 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에 상당히 고생 많은 시기를 충분히 이겨내 가지고 최고의 컨디션으로 수능 시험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뷰티 에디터 황민영입니다. 이렇게 더운 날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 정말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수능인데요. 네, 앞으로 남은 기한까지 계속 컨디션 조절 잘 하셔서 지금까지 열심히 달린 만큼 꼭 보람 있는 결과 얻으시길 바랄게요. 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남은 기간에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이 50일 정도 되는데요. 지금 남은 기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10년 전에 수능을 봐봐서 아는데 지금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신 것보다 더 많은 거를 이룰 수 있습니다. 앞으로 힘내셔서 세종대 제 후배가 되신다면 언제 한번 제가 맛있는 밥 한 끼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힘내세요.
전국에 계신 수많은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 그리고 성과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대학교에서 느끼고 경험했던 많은 추억들과 그리고 친구들 그리고 많은 수업들도 여러분들도 다 누리시길 바랄게요. 여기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온누리의 세종을 알리다 세종대학교 홍보대사 누리아리입니다. 네, 벌써 2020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2019년 11월 14일 결전의 날인데요. 지금까지 쌓아온 내공과 실력 모두 다 발휘하시길 저희 누리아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요즘 일교차도 심해지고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끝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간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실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끝까지 파이팅하세요.
네, 지금까지 온누리의 세종을 알리다 누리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총학생회장 김지훈,
부총학생회장 최계단입니다.
수능은 운치의 계산이란 말이 있잖아요. 수험생 여러분들 자신 있게 준비하신 것들 잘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도 힘내서 화이팅하세요.
2020학년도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빛나는 너의 미래를 응원해!
빛나는 너의 미래를 응원해! 빛나는 너의 미래를 응원해! 빛나는 너의 미래를 응원해!